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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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아, 우, 에, 아, 아, 아. 나보다 더 황당한 놈이 있었구만.
널 살려줘야 되는 망할 이유 좀 한번 대보지 그래.
마술 하나 보여줄까? 이 연필이 곧 사라질 테니 눈 뜨고 보라고, 친구들.
어.
바람! 사라졌구만. 내 양복 싸구려 아니야. 당신들 돈으로 다 산 거거든.
안 돼. 한번 제안을 들어보잔 말이야.
1년 전만 해도 경찰 애들은 당신들한테 벌벌 떨었었단 말이야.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된 거야? 거세라도 당했나? 나 같은 사람은 <laughs> 나 같은 사람은 아이 좀 들어봐봐, 재밌어.
별종이지.
왜 갱단 보스들께서 이 백주 대낮에 뭐였는지도 난 잘 알고 있거든. 밤에 나가는 것을 두려워하는 이유조차 말이야. 망할 배트맨 때문이잖아. 배트맨이 당신네들 사업을 전부 다 망쳐놨고 그걸 또 난 알고 있지. 그 검사놈은 시작에 불과해. 저 TV는 사법권을 막 떠벌리지만 배트맨한테 일도 안 통해. 저놈을 찾아내서 전부 다 불게 만들 거야. 나는 쉽게 나불대는 놈은 척 보면 알거든. 저놈처럼.
계획이 도대체 뭔데?
간단해. 배트맨은 그냥 죽이면 된다고.
<laughs> 그렇게 간단하면 왜 아직 안 죽였지?
공짜로 할 수는 없지 않아.
얼마나 원해?
절반?
<laughs> 미쳤군.
아니, 나 안 미쳤어. 그놈이 뭘 하든지 그냥 놔두면 뭐잖아. 아, 저 이 친구는 할머니 선물을 사줄 돈도 없게 될 거라고.
이 광대 새끼가! 와와와와와.
고혈압 상승하지 마시지.
어어.
잘못하면 돼지야.
우리 돈 훔치고 무사할 줄 알았냐? 이 자식 목에 50만 불을 걸겠어. 생포에 오면 100만 내가 손봐주지.
생각해보고 전화해. 내 제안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준비가 된다면 말이야. 여기 내 명함 줄게. 여기. 응, 응, 응.